안녕하세요. 송아지 집사입니다. 볏짚 작업으로 바쁜 시기이고요. 환절기라 소호흡기 증상 관찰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일도 중요하지만 사람 건강도 잘 챙기면서 하루를 보내자고요. 늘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조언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시월 정액 당첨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육백칠십육 후대 이 탄 천사십구 아들에 대해서 공부해볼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아한 점이 있어서 종축개량협회 캡처까지 해보았습니다. 유전에서 우성과 열성 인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고요. 같은 팔백칠십이더라도 암소마다 이피디를 전달하는 유전력의 차이에 대해서 생각해보았습니다. 우선 천사십구와 후대 리스트를 써보았습니다. 하나씩 알아보며 빈칸을 채워나가 보겠습니다. 일단 천사십구는 외조부가 오백삼십팔입니다. 오백삼십팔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서 좋았어야 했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등심은 약하고 등지방은 두꺼우며 근내 지방은 그저 그런 느낌입니다. 사진이 빛 조절이 잘 안 된 건지 뭔가 매력이 없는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피모가 밝은 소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제 하나씩 시작해보자고요. 일단 천이백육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등심과 근내가 많이 부족해 보이고요. 등지방은 매우 두껍다라는 느낌이네요. 아무래도 천사십구도 그런 느낌이어서 더 불리한 유전자만 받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천이백육십일을 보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의 이피디 패턴을 보이고요. 이전에 천이백육십의 출생지가 같은 영월이어서 같은 농가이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외조부도 육백구십일로 동일했습니다. 등록번호 통해서 조회해보면 어떤 농가였는지 알아볼 수 있겠으나 시간 관계상 생략합니다. 다음은 천이백칠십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생지는 괴산이고요. 외조부가 칠백오십칠입니다. 칠백오십칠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씨수소입니다. 칠백오십칠이 돌연변이나 특출난 형태를 배출하는 건 아닌 느낌이지만 평타 정도 이상은 후대의 유전력을 전달하는 느낌이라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씨수소입니다. 등지방과 근내는 아쉽지만 그냥 넘어갈 정도입니다. 다음은 천이백칠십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생지가 괴산이며 외조부가 칠백오십칠인 걸 보면 천이백칠십과 같은 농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당시의 씨수소 선발의 분위기가 한 곳에서 여러 마리를 뽑았지 않나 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물론 등록번호 눌러서 다 봐야 하는 거지만 이미 판매하는 정액도 아니고 임팩트가 있는 이피디도 아니기에 살짝 지나가는 형태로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천이백칠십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생산지가 익숙한 느낌입니다. 수년간 정액 신청 참고 자료를 만들었던 터라 개별 육종 농가 이름은 자주 보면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외조부는 육백팔십삼으로 생소한 느낌입니다. 개별 이피디에 대한 부분은 언급할 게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칠십사 이피디를 떠올려보면 삼 그룹의 왕자가 아니라 군계일학이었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피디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많은 후대 씨수소를 배출하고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도축된 천사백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육백칠십육 후대 라인 조사하게 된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외조부는 유일하게 팔백칠십이고요. 그동안 봤던 천사십구 후대는 근내 지방도가 낮은 편인데 왜 이 녀석만 매우 높은 편에 속할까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미인 팔백칠십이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등록번호를 한국종축개량협회에 조회를 해봤고요. 쇼킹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피디도 그동안 흔하게 봤던 팔백칠십이 암소보다 높았고요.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외조부의 특급 마블링 정액인 오백팔십육이 들어가 있습니다. 때문에 마블링 유전자가 강한 팔백칠십이어서 천사백십도 다른 형제들과는 전혀 다른 마블링 유전력을 보이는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밭이 좋아야 한다라는 말의 중요성이 확 와닿는 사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 개체의 유전 능력을 살펴보면 평가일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임에도 불구하고 사 대 경제 형질의 모든 부문에서 오래된 소이지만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궁금해서 후대 정보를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초산에 나왔던 암소가 선형심사에서 팔십삼 점 이상이라 그냥 보기에도 크거나 옆으로 넓어 보이는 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은 따로 체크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천사백십 이후에도 거세 개체들의 등급도 괜찮은 편입니다. 역시나 육종 농가여서 그런지 비슷한 시기에 매년 송아지를 생산해내는 걸 보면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액 사용이 천이백육십삼 빼고는 그렇게 선호 정액은 아니라는 느낌이고요. 어미 형매를 살펴봤더니 어미가 외형 점수가 팔십사 점입니다. 팔십삼만 돼도 엄청 큰 느낌이던데 어미 형매만 보더라도 천사백십의 외조모도 꾸준히 매년 분만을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 소라는 생각을 해보면 어미 형매 성적도 괜찮았다라고 생각됩니다. 외조모와의 교배에서 팔백칠십이와의 조합은 괜찮았던 결과가 나왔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천사백십 누나의 후대 성적을 살펴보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산 천육십사 투뿔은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고요. 천이백팔십 거세도 이십일 년 도축이었다면 도체중이랑 고려해서 괜찮았으리라 생각됩니다. 이후의 교배를 보면 갑자기 씨수소 번호가 확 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렌드일지는 모르지만 개량이 됐을지도 모르는 정액으로 인공수정하는 게 로또가 터질 수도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맞다. 순서 신경 쓰다 보니 정리한 내용을 안 올렸네요. 오 초간 캡처해서 사용하세요. 시월에도 원하는 정액 모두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소 밥 주고 아픈지 챙겨보는 것도 능력치 한계라. 나머지 세상 일은 잘 모르는 게 많아 늘 부족합니다. 영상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댓글로 천사백십에 대한 정보 알려주시더라고요. 천이백팔십에 대한 댓글도 있었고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건강은 늘 챙겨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화이팅입니다.